네, 계속해서 투자자들의 종목 고민 그 진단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텔 신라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호텔신라 매수가는 48,550원, 250주 보유하셨고요. 점점 더 하락하다 보니까 고민이 많으십니다. 김현우 자문형님, 계속해서 들고 가셔도 문제는 없겠습니까?
일단 보유 후에 매도 의견 제시를 해드리겠고요. 최근 주가가 계속적으로 좀 부진했던 원인은 좀 실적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면세점 업황 부진과 좀 높은 임대료 부담 등이 실적 부진 요인으로 작용을 하게 되면서 지난해 4분기까지 좀 영업 손실과 함께 주가 또한 우하향 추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이제 앞으로의 이런 중국 경기 부양책에 따른 업황 개선 기대감은 또 주가 반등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실적 개선 여부를 살펴가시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는 42,000원 선부터 좀 비중을 축소해 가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리겠고요. 실적 부진이 지속되면서 38,000원 선을 이탈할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비중 축소라든지 아니면 종목 교체를 고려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.
네. 자, 다음은 삼성전자 질문이 있습니다. 이 종목 하나 보도록 하죠. 47,000원이 평균 매수 단가인데 고점을 놓치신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조금이라도 수익이니까 매도가 나을까라고 질문 주셨거든요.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?
우선 뭐 수익권이시라고 하니까 축하를 드리고요. 보유 의견을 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보유로요?
네, 삼성전자는 이제 1분기 실적을 좀 바닥으로 해서 하반기 실적 회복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
예.
파운드리 부분 시설 투자는 전년 대비 50% 이상 감축한 5조 원으로 설정이 되었는데요. HBM 공정에 집중하기 위함이고 엔비디아 납품 시기에 따라서 실적 개선이 빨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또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5천억 달러 규모의 AI 인프라 구축 프로젝트에 대한 협력 가능성이 논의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 시 실적 개선이 빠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올해까지는 이제 배당 성향이 높게 가지고 갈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배당금을 챙기시면서 1차 목표가는 7만 5천 원 이상에서 단계적인 비중을 좀 조절하는 그러한 전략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삼성전자 전략 세워봤습니다. 다음은 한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단에 43,000원. 고점대 못 팔아서 계속 보유 중이시라고 하는데 보유를 지속하셔도 괜찮을지 궁금해하시네요.
네, 지금쯤 아마 수익권으로 전환이 되셨을 수익권으로 전환되셨을 것 같은데요.
지금은 네.
이제 단기 급등이 나온 상황만큼 이제 수익 실현을 좀 가져가는 전략 말씀을 드리겠고, 최근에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비롯한 이런 자회사들의 실적 개선이 기대되면서 최근 신고가를 좀 경신을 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이런 단기적으로 주가가 급등한 상황만큼 좀 차익 매물로 인한 주가 변동성, 주가 하락 등의 변동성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앞으로 또 월말에 또 공매도도 새롭게 이제 개시가 되면서 공매도도 증가될 수 있는 리스크까지 함께 고려를 하신다면은 이제 45,000원 선에서 5만 원 선 구간에서 안전하게 수익 관점 가져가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.
네, 모든 투자에 대한 최종 판단은 투자자 본인에게 그 책임이 있습니다. 항상 원칙에 맞춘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나도 이렇게 질문을 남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. 카카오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 검색하신 후 친구 추가하셔서 궁금한 사항들 남겨주시면 됩니다. 저희가 또 몇 분을 추첨해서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